맞아, 저혈압이신 분들만 방송 봐주세요. 아셨죠? 이거는 어찌했던 간에 내 스타일이기 때문에 나한테 뭐라 하지 말아줘.
나를 제압한다면 이 탑에
아우씨! 아마! 씨!
이제야 실력을 발휘하는 겐가?
안 돼! 이거를 내 용이가 하는 걸 봤단 말이야. 이 새끼! <laughs> 아니야, 아니야. 어디야? 어디가 앞이야? 이건가? 뒤에서 했나?
<laughs> 자네 역시 대단한 실력을 가지고 있군.
아, 씨. 아, 나 진짜 못하겠어. 나 못하겠어. 이거 진짜 너무 어려워. 아, 열받아. 아, 손 달달 떨려. 아, 못하겠어. 망님, 나 못하겠어. 이거 도와줘. 하지마! 이걸 어떻게 피하는 거야? 아씨. 아, 난리 친다. 또 난리 쳐. 아씨, 진짜 나 미치겠네. 아니, 나 반피 못 갔어요? 아직? <laughs> 반피 깐 거 아니야?
이제야 실력을 발휘하는 겐가?
어! 아니, 왜 이렇게 난리 치는 거야, 진짜. 아! 아! 아, 씨! 오지마, 오지마! 진짜 기절불. 아, 이거 여기서 하던데?
<laughs> 자네 역시 대단한 실력을 가지고.
안 돼! 아, 나 진짜 미치겠네. 아, 멍님아! 아, 어떻게 해야 돼, 나 진짜 못 깨겠어. 못 깰 것 같아, 오늘. 어떤 분 나왔어요, 뭐. 영상을 보고 공부를 하시고. <laughs> 아씨! 절대 아니지. 그치, 그치, 그치. 어! 어딨어? 안 보여, 아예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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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안 돼, 제발. 나 좀 내버려둬라. 나쁜 새끼야. 여기 기절 아닌가? 내가 걸렸나?
<laughs> 자네 역시 대단한 실력을 가지고 있군.
안 돼, 안 돼. 아.
모카.
아. 깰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을 받았어. 아, 안 돼! 점프! 아, 안 돼, 씨. 아, 얘 왜, 아, 이렇게 점프! 아! 죽어, 죽어. 나쁜, 이 뒤로 가서 해야 되나? 아닌가?
<laughs> 이 정도밖에 되지 않았던 겐가?
아, 어떡해. 아, 어떡해. 나 못해. 진짜 미치겠어, 진짜. 아, 짜증나. 아, 안 돼. 안 돼! 아, 씨발! 아, 어떡해. 여보, 여보, 이거.
자네 역시 대단한 실력을 가지고 있군.
이거 화면 켜줘, 화면 켜줘. 아, 씨, 나 미치겠네. 뭐지? 얘 이제 튀어나가나? 아, 아, 안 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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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. 아, 안 돼. 아, 아, 미치겠다, 진짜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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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증나. 아, 열받아, 진짜. 아, 짜증나 죽겠어, 진짜. 아, 어?
여보, 중앙에서 터지는 걸 맞으면 안 된다고.
안 맞았다고, 여보.
맞았다고.
어, 어! 오지마! 오지마! 나 무서워서 못하겠어, 옹님. 옹님, 나 못 일어나겠어. 아, 씨!
자네 역시 대단한 실력을 가지고.
안 돼, 안 돼, 하지마! 아, 진짜 미치겠네. 아, 진짜. 아, 나 돌아버리겠네. 야, 노래 바꿔줘, 노래, 여보. 아, 노래 뭐 거지 같은 거 이상해.
왜?
아, 내가 깰 수도 있으니까 가오를 먹자. 왜? <laughs> 왜 웃어?
<laughs> 아니 그래 이게.
왜 웃냐고, 여보.
아니 몬스터가 너무 웃기게 생겼어.
내가 깰 수도 있잖아!
아니 몬스터 때문에 웃었어.
<laughs>
몬스터 때문에.
근데 기분 나쁘네.
보라, <laughs> 이에 자네와 겨루어보는
아. 와, 이 미친놈 이거 진짜 한 틈을 안 봐주네? 아, 안 돼.
제야 실력을 발휘하는 겐가?
와. 안 돼. 아, 안 돼. 아, 점프.
<laughs> 자네 역시 대단한 실력을 가지고.
아, 진짜 또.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, 안 돼. 아, 아, 안 돼, 안 돼. 아, 안 돼, 탈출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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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친놈아. 와, 와, 나 깼어! 깼어, 멍님! 대박! 나 깼어!
<laughs> 저걸 깬다고?
와, 대박!
<laughs> 저걸 깬다고?
와, 와, 나 손이 달달달 떨려, 지금. 대박. 어떡해. 기영님 봤죠? 나 깬다 그랬지? 이렇게 비웃지 말라 그랬지? 내가 깬다 그랬지? 이깟 거 그냥 깨지. 어? 조금만 하면 되지.